안녕하세요. 이루고 명성학을 이끌고 있는 원장 정오라고 합니다. 오늘은 아기 이름 짓기라든가 신생아 작명이라든가 상호작명이라든가 이름 개명에 관련한 성명학 수리 41획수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사랑하는 아이가 태어났을 때 아기이름짓기에 대한 생각과 판단과 결정은 대단히 중요하다는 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미세먼지같이 안 좋은 운을 불러들이는 이름을 당장 구별할 수 없다 보니까 어느 작명소를 믿어야 하는가 혹은 어떤 이름이 정말 아기에게 좋을까 하는 궁금증에 대한 갈증 때문에 어떤 아이 엄마 아버지는 시간을 투자해서 누가 하수고 누가 고수인가에 대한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경우도 있으며, 또 다른 경우는 하수와 고수에 대한 구별할 능력이 없거나 혹은 구별해보고 싶은 노력도 없이 그냥 다 똑같겠지 하는 생각에 집 근처라든가 검색을 통해서 괜찮을 것 같은 작명소를 찾거나 또는 산후조리원과 계약되어 있는 비즈니스 계약을 한 작명가에 의뢰를 하는 경우와 혹은 시댁, 친정 부모님의 선물로 이름을 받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어느 부모님들은 밤새워서 나름 연구하여 좋은 운을 주는 이름인지 아닌지도 모르면서 아기에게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이름을 만들어서 한문을 붙여달라고 하는 그런 경우도 있으며, 인공지능으로 착각하여 스마트폰의 프로그램 작명 어플을 이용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기 이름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님들께서는 한 가지를 우선적으로 생각하시길 조언드리고 싶습니다. 이 업종은 고수와 하수가 존재하기에 하늘과 땅만큼이나 크다는 정도는 알고 계시기 조언드리고 싶습니다. 실력이라고 하는 부분을 생략하는 순간 결국 예쁜 남자, 예쁜 여자 이름이면서도 좋은 이름인 줄 알았는데 훗날 세월이 흘러서 많은 후회를 남기게 되는 우를 겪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 후회는 결국 사랑하는 아기가 성장하면서 혹은 어른이 되어서 삶의 아픔을 부모의 유산으로 받게 되는 상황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 즉, 이름은 단순히 부르는 호칭으로 끝나지 않으며 세월이 흘러서 아기가 어른이 되고 훗날 삶을 다할 때까지 인생을 살아가는데 만들어져가는 운의 영향력 안에 있다는 정도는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저와 상담할 때 인터넷 및 유튜브에 나오는 내용을 설명하시곤 하는데 전혀 근거 없는 낭설과 잡설들로 뒤엉켜 있는 경우가 다반사이기 때문에 정말 이런 잘못된 정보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정확한 정보만이 한 줄기 빛이 되어 사랑하는 아기를 포함한 가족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뿐이라는 점 기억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아기 이름 짓기를 할 때 기본적으로 체크하는 성명학 수리 41획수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리는 건전유망이라고도 하며 인품과 덕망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아 명예와 많은 재물운을 끌어모을 수 있는 좋은 수리이며 타인들과 다르게 선견지명적 능력이 뛰어나 그룹의 지도자가 될 수 있게 하는 운을 불러오게 됩니다. 그리고 선천운과 좋은 궁합관계는 의지가 굳고 확고한 신념으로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분야에서 실력 발휘를 하여 뛰어난 업적을 남기게 됩니다. 하지만 선천운과의 잘못된 궁합은 인생 진도가 술술 잘 나가도 객지풍파를 겪게 되어 결국 용디삼이 함정에 빠져서 부부 이별과 신병으로 고생을 하게 되며 더 나아가서 사고, 행방불명, 수술 등에 시달리게 되고 심하면 신체적 불구를 겪게 되는 불운의 고리에 걸려들게 될 수 있다는 점, 이 점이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될 것입니다. 여성의 경우에도 외롭고 고독하게 혼자 살아가게 되는 과부살이 걸려들게 되는 운을 불러오게 되는 그런 경우에 해당됩니다. 그야말로 이럴 수가 라고 하는 좌절감이죠. 이런 내용 자체도 41획수의 기본 내용이 불과한데 이런 기본도 모르는 이들은 도처에 널려있다 보니까 어느 작명소를 찾을까 하는 숙제는 사랑하는 아기의 행복을 위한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또한 기본은 기본에 불과하다 보니까 이런 기본 가지고 어떻게 좋은 이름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어려운 숙제이다 보니까 신중한 판단은 중요할 뿐이죠. 어떤 아기는 좋은 사주를 타고나지만 궁합이 맞지 않는 기본에 불과한 이름 짓기에 의해서 인생이 그림자 운세에 갇히는 경우와 보통 수준 정도의 사주로 타고났지만 좋은 아기 이름에 의해서 성장하면서부터 어른이 되어 사회생활을 통해서 승승장구하는 경우도 있다는 점, 참 세상은 아이러니하죠. 그리고 좋은 사주와 인기 기준이 아닌 좋은 이름 덕에 부모님들의 기대만큼 이상으로 잘 풀리는 인생을 사는 경우도 있으며 타고난 운뿐만 아니라 이름 또한 기대 이하가 되어서 훗날 인생길이 결국 삼천포로 가는 경우도 숱하게 많다는 현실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애기 엄마 아빠분들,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본인들의 아기는 위에 설명드린 네 가지 중에서 어디에 해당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어느 작명소가 잘 하더라 라는 근거 없는 정보에 혼란스러워하지 마시고 실력 확인 및 검증에 대한 부모님의 노력과 판단과 결정이 결론적으로 사랑하는 아기의 삶과 동일선상에 있다고 보시면 틀림이 없다는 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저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 참 많으신데 저에 대한 검증 사례 일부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당선 예언과 그 이후에 대한 예언 사례뿐만 아니라 이명박 대통령에 대한 검증 사례도 있고 또 다른 검증 사례는 참으로 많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실력 검증에 대한 한 방법으로는 전 국민을 상대로 예언 사례 정확도에 대한 증거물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팩트체크가 될 수 있을 것이며, 둘째로 지상파 방송을 통해서 공개 검증 방송이 활성화된다면 이런 질문에 대해서 깨끗하게 확인할 수 있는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누가 실력가인가에 대한 논란에 마침표가 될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될 수 있겠죠. 저도 검증 대상이다 보니까 이런 검증을 위한 공개 방송은 언제든지 환영하는 바입니다. 실력 차이가 엄연히 존재할 수밖에 없는 곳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곧 아기 이름 짓기에 대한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지름길이 될 수 있음을 강조드리며 성명학술이 41획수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